자, 보세요. 코인이슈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주도주가 바뀌었다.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주도주가 바뀌었고, 그러면 지금 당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리고 당장 먹어야 되는 식자재라던가 요런 기업들, 얘네들이 올라야 되는데 미래기술주가 올라. 이상하지 않나요? 비트코인 22.9K, 23K에서 살짝 떨어졌죠. 괜찮습니다. 비트코인 시장 우리 분위기 괜찮고, 지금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뭐 alt들은 살짝 이렇게 조정을 받는데, 또 우리 폴리곤 코인이슈 포트폴리오의 또 희망, 유일한 대들보, 또 알고랜드, 뭐 에이다, 알케미페이, 뭐 나머지 이더리움 클래식, 리플, 다른 코인을 잘해주고 있지만 폴리곤 아주 잘하고 있다는 거. 자, 보시면 뭐 앱토스가 또 이렇게 거래대금, 앱토스가 김치코인이냐, 뭐 전세계 거래량의 35% 가까이 한국에서 한다, 뭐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참 우리 국내 투자자분들이 모르겠어. 니즈가 어떤 니즈인지 참 취향이 참 할 말이 많습니다. 자, 미국 증시 좋습니다. 분위기가 좋죠. 아주 새파랗습니다. 초록초록 시금치가 생각나는 미국 증시가 반등이 나왔고, 그에 반해 우리 비트코인 시장은 뭐 그럭저럭 괜찮아요. 뭐 좋기도 그렇고 뭐 안 좋기도 그렇고 뭐 그럭저럭이라는 거. 자, 롱 비율 76%. 오늘 27일 날 오후 5시에 21억 달러 비트코인 이더리움 청산, 롱 청산이 있었는데, 시장이 그냥 뭐라 그럴까? 상승분이 그러니까 베어를 잡아먹었다 라고 해야 될까요? 큰 별탈 없이 지나갔습니다. 지나갔고, 요게 항상 우리가 상승장일 때는 롱청산 나올 수 있는 가능성들은 염두해두고 우리가 투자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올라갈 때는 계속 올라가진 않는다. 올라가다 한번 꼬꾸라지는데 그게 제일 큰 영향을 하는 게 롱청산, 선물시장 우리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머스크 1월 테슬라 수요 생산량 2배, 시간외 거래 주가 급등. 테슬라가 11% 가까이, 자, 보시면 10.97, 10%에서 한 11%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이 나왔고, 최근에 테슬라가 가격 할인을 굉장히 많이 해줬죠. 일정 일부 차종에 대해서 할인을 막 20%, 막 30%, 중국이랑 한국에서 우리 테슬라 차 얼마 전에 구매하신 분들 아실 겁니다. 할인을 막 때렸어. 때리면서 야, 얼마나 안 팔리면 이렇게 할인을 때렸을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적 발표에는 요게 플러스가 됐다.
자, 그래서 지금 테슬라 주가가 좋게 나왔습니다. 급등을 했고, 그리고 매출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1년 전보다 36% 증가를 했다 그래요. 그리고 순이익도 59% 가까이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기업 실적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다. 좋게 나오고 있다. 뭐 인텔 이런 기업들은 뭐 안 좋게 나왔지만 나머지 뭐 이런 기업들, 뭐 IBM도 매출을 상승했지만 현금 흐름도가 좀 낮아서 빠지기는 했죠. 인텔은 매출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몇 개 기업들 빼고는 상대적으로 괜찮다. 전체적으로 좀 괜찮은 실적 발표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가격 인하 통했다. 테슬라 주가 11% 급등. 참 일론 머스크가 사람을 보면은 주식시장과도 같습니다. 인생이 그냥 증시 같아. 어떤 뜻이냐면 올라갔다 떨어졌다 진짜 우회곡절이 많은 일론 머스크는. 그래서 이 사람을 보면은 천상 진짜 투자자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테슬라 주가가 11% 급등을 했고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많이 팔렸다는 겁니다. 실적이 좋게 나왔다는 거는 매출이 좋게 나왔다는 거고 차가 많이 팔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장 강력한 주문을 기록했다. 가격을 이렇게 빼니까 가장 강력하게. 근데 이게 올해 하반기에도 이렇게 잘 팔릴 수 있을까? 이게 소비와, 어떻게 보면 소비와 자동차 할인 가격이 만나면서 이런 식으로 좋게 나온 건데, 금리가 5%, 이제 기준금리, 미국 기준금리 4.5에서 5% 가까이 이제 올라온다고 하면 5%에서 계속 1년 동안 끌고 가는데 하반기에도 잘 팔릴 수 있을까? 그거는 미지수겠죠. 보통 우리가 경기 침체라던가 금리가 높고 그렇게 되면은 가장 많이 주는 게 뭐냐면 기업들이 이제 광고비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줄지만, 자, 우리가 집에 텔레비전을 봐, TV를 봐, 그리고 컴퓨터를 해, 그리고 자동차를 타. 근데 지금 당장 막 자동차 대출이며 뭐며 전자제품들을 우리가 작년에 샀어. 이미 코로나 때 2020년도 21년도 돈을 뒤집어지게 풀었고 2년 동안 좋은 차 바꿨고 명품백 사고 좋은 전자레인지 뭐 좋은 전자제품 가구들 인테리어 싹 다 바꿨는데 지금 바꿀 수 있을까? 금리가 높은 시점에서? 앞으로는 소비의 이런 패턴이라던가 이런 소비 확장되는 시장이 바뀐다는 겁니다. 기존에는 차를 바꾸고 지금은 뭐 테슬라가 20% 할인, 뭐 30% 할인을 때리니까 아, 살까? 차를 바꾸겠지만 앞으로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쭉 하반기 되면 될수록 테슬라뿐만 아니라 전기차든 일부분 다 이런 자동차라던가 전자제품이나 금액이 높은 이런 상품들은 매출이 상대적으로 어떻게 된다? 떨어질 거다. 떨어질 거다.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지금 이번에 좋게 나온 건 뭐냐면 12월 달에 좀 재고를 떨었어야 되겠죠. 테슬라 입장에서. 많이 만들었고 코로나 이후에 막 주문량이 미친 듯이 막 물밀듯이 막 들어와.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도 공장을 막 계속해서 돌려가면서 막 차량 뭐 테슬라뿐만 아니라 뭐 그 소렌토든 아니면 뭐 카니발이든 차 그냥 구매해 놓으면은 최소 1년에서 2년 걸려. 그러면 테슬라도 당연히 100만 대 생산할 거 150만 대, 200만 대 더 많이 생산을 했었겠죠. 근데 갑자기 금리를 들어올리니까 사람들이 다 구매했던 거 취소를 때려버려. 그러면 재고가 쌓이면 어떻게 돼요? 테슬라 기업 입장에서도 좋지 않겠죠. 그러면 가격을 20% 30% 할인 때려서 재고를 떨쳐내야겠죠. 그게 지금 맥혔다는 겁니다. 맥혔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막 너무 뭐 빛나고 뒤집어지는 기업이고, 물론 좋은 기업이지. 좋은 기업인데 테슬라가 너무 막 뛰어나서 매력적으로 막 차를 뭐 출시를 해서 그렇게 매출이 올랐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재고 떨이하는 게 통했다. 올해 소비까지. 근데 이게 이번 연도 하반기 들어가면 갈수록 금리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나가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차를 바꾸는 사람들은 한정적일 거다. 앞으로 더 무너지는 실적을 보시게 될 겁니다. 테슬라가 됐든 미국에 있는 기업들이 됐든 실적들. 자, 속보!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18.6만 예상치 하회. 미국의 고용시장마저도 너무 좋아. 참 아이러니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내노라는 빅테크 기업들, 뭐 아마존이든 메타든 그리고 뭐 코인베이스든 뒤집어지는 기업들 다 어떻게 해요? 홈플러스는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마트들 뭐 우리 그 뭐 월마트라던가 뒤집어지는 기업들이 다 뭐예요? 고용을 감축하고 있죠. 고용을 감축하고 있는데 실업수당은 계속해서 줄어들어. 줄어들어. 이게 뭘까? 왜 그러는 걸까? 물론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은 코인이슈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줄어들어도 미국의 고용의 질은 안 좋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 알 수 있겠죠. 왜? 코로나 때 사망자가 한 100만 명 가까이 돼. 그리고 주식이나 뭐 비트코인이나 뭐 파생상품 ETF 돈을 뒤집어지게 벌었어. 100만 장자가 막 몇십만 명이 속출했어. 그리고 나라에서 일을 안 해도 돈을 막 찍어서 줘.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 일을 안 하더라도. 육아휴당, 뭐 휴직수당, 자영업자분들 매출 안 나와? 그러면 매출 못 나온 만큼 정부에서 밀어줘. 돈을 이렇게 지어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보조금들이 뒤집어졌기 때문에 미국에는 은퇴자들이 많은 겁니다. 거의 한 400만 명. 거의 은퇴자랑 사망자 합해서 1000만 명 중에 뭐 한 400, 500만 명 정도.
그렇게 빠져버리니까 실업수당이든 비농업 고용지표든 실업률이든 여기 총 대상, 쉽게 말해서 1000명이라는 사람이 있으면 1000명 중에 은퇴자들, 사망자들 다 빠졌다는 겁니다. 그럼 지표가 당연히 좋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고용의 질이 안 좋다는 이유. 엊그저께 우리 저번 달에 나왔던 거 참 아이러니했죠. 고용 지표는 좋아. 해고율은 늘어났는데 임금 상승률이 어떻게 돼요? 증가를 했어. 그럼 그 뜻은 뭐예요? 정규직들이 해고를 당해서 그 해고 금액이, 해고하면 우리가 은퇴 노후 그 뭐라 그럴까, 퇴직수당이라던가 뭐 이런 금액들을 주죠. 그 금액들로 인해서 임금 상승률이 올라갔다는 겁니다. 퇴직금이나 뭐 퇴직수당 뭐 똑같은 거니까. 실업급여도 마찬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미국의 그 고용이라던가 뭐 노동시장이라던가 정규직은 계속해서 감원을 하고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투자, 쓰리잡, 파트타임, 고용의 질이 안 좋은 이런 상대적으로 안 좋은 이런 직업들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 이런 직업들이 지금 채워주고 있는 겁니다. 부족한 만큼. 그래서 지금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상치보다 하회했다. 미국의 고용시장은 지금 좋다. 뭐 이렇게 보기에는 참 그래요. 머스크 아주 난분이죠. 테슬라 지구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가 될 것. 또 이렇게 11% 또 급등하니까 또 이렇게 기세양양 해가지고 기세등등해서 또 이렇게 왔죠 또. 자, 12월 신규 주택 판매 3개월 연속 증가. 미국의 신규 주택 판매 3개월 연속 증가. 왜 증가하고 있을까? 자연스럽게 금리가 떨어지면서 모기지 금리 쭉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신규 주택도 살짝 판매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기사를 보고 누가 가장 기분이 나쁠까? 하나하나님, 연준, 제롬 파월. 이거 딱 보고 어떤 생각을 할까? 이거 딱 보고, 아, 얘네 안 되겠구나. 우리 시장이 연준만 안 믿네. 시장이 연준만 안 믿으면 우리가 뭐를 좀 본때를 보여줘야겠는데? 신규주택 판매 지수가 다시 올라가? 물가 또 사부작 사부작 되네. 연준한테는 좋지 않은 지표겠죠. 요런 지표들이 우리 2월 2일 아니면 3월달 극적인 또 반전이 또 찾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요런 지표들이. 지금 연준은 어떻게 돼요? 시장이 믿질 않습니다. 시장이 연준을 믿지 않고, 그러면 연준은 월가 격언이 있죠. 연준에 맞서지 말라는 격언. 요거.
자, 미국 4분기 GDP. 우리 미국 증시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뭐 테슬라랑 뭐 애플이며 이런 그 기술주들이 쭉 올라가면서 상승을 했는데, 그 상승을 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미국 4분기 GDP 예상치를 웃돌았다고 합니다. 코인이슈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 작년에. 이제 미국 킹달러에서 뭘로 간다? 미국은 킹달러에서 킹 땡땡땡으로 갈 겁니다. 땡땡땡 뭘까? 킹왕짱, 뭐 킹콩 달러에서 킹 GDP로 간다. 성장이 나온다는 말씀 드렸었죠. 미국은 수출을 뒤집어지게 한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 성장기로 가면 미국은 경기 침체 들어갑니다. 무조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얕은 경기 침체. 이게 경기 침체야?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미국의 성장이 나온다. 근데 나머지 국가들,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 다른 국가들은 힘들어질 겁니다. 경기 침체 들어갈 거예요. 힘든 경기 침체. 자, 보시면은 뭐 고용시장 호조가 이어지는 성장을 하단 지지하겠지만, 요게 뭐냐면 지금 GDP 증가율이 연율 2.9%, 월가 예상치가 2.6%입니다. 2.6%인데 2.9%. 요게 뭐냐면 GDP 증가율 속보치입니다. 우리 미국의 GDP는 3단계로 나눠서 발표를 합니다. 3단계 뭘까? 3단계 나눠서 속보치, 그리고 잠정치, 확정치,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우리 이번에 지금 발표된 게 증가율, GDP 증가율, 속보치의 증가율이 연율 2.9%. 그래서 이것도 전분기 대비해서 또 상승을 한 거죠. 좋게 나왔기 때문에 아, 미국은 진짜 경기 침체 안 가는구나. 골디락스가 되는구나. 시장이 지금 좋은 또 분위기가 쑥 불었다는 거. 요거. 자, 빅테크 대량 해고 중인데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7개월 만에 최저치. 참 아이러니하죠. 근데 여기 안에는 속사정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계속해서 고용시장은 좋다는 거. 자, 2.8% 증가 전망, 경기 침체 전망은 분분. 자, 미국 4분기 성장률 2.9%. 자, 요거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일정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1월 27일 오늘 미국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발표됩니다. 10시 30분, 한 40분에서 한 50분 정도 이따가 이제 발표가 되는데 5.5에서 4.7. 이제 이게 우리 개인 소비 지출이고 뭐 근원 개인 소비 지출이 4.7인데 요것도 중요합니다. 요게 이제 만약에 뭐 크게 꺾였다. 그렇게 되면은 또 2월 2일 날 금리 인상 관련해서 또 좋은 얘기들이 나오겠죠. 좋은 얘기들이 나올 거고.
이게 만약에 살짝 높게 나왔다. 그럼 시장은 살짝 빠질 수 있어요. 요거 10시 반, 40분, 50분 남았다는 거. 그래서 2월 1일 유로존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되고, 유로존 금리 결정 2일날, 그리고 2일날 또 FOMC 금리 결정, 연준의 금리 결정 0.25% 가능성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계속해서 코인 이슈가 98% 0.25%를 예상을 합니다. 근데 나머지 2%가 계속 걸려. 요거는 다음 주 월요일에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FOMC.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요거 계속 좀 느낌이 깨름직합니다. 2월 2일 날 지금 시장은 25bp를 보고 있는데, 왜냐면 지금 고용지표도 너무 좋고, 자, 신규주택 판매지수 3개월 연속 증가, 요런 것들도 싹 보이면서 아무리 물가는 떨어지고 있다지만 이런 것들. 자, 그리고 다음날 비농업 고용지수 지표 발표되고 3일날 실업률. 아마 이번 실업률은 중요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미국의 실업률을 좀 디테일하게 지켜봐야 되는 시점은 빠르면 5월, 4월, 5월, 늦어도 한 7, 8월. 그때 되면은 한 가지 예언을 드릴게요. 미국의 실업률에 대해서 기사가 뒤집어지게 나올 겁니다. 실업률이 이래서 이랬고요, 저래서 저랬고요. 관련된 기사 많이들 보시게 될 거라는 거. 올해는 미국의 실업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자, 보시면은 테슬라 긍정적인 발표가 나왔죠. 테슬라가 일부 차종에 대해서 20% 가까이 가격 인하를 했고 매출은 증가를 했습니다. 순이익도 그래서 증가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좋게 나왔는데, 자, 참 지금 장세가 참 이상한 게, 자, 보세요. 애플 올랐죠. 마이크로소프트 올랐습니다. 구글, 엔비디아 올랐죠. 아마존, 테슬라 올랐습니다. 메타까지 올랐어요. 코인이슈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런 애들 무슨 기업이에요? 이런 애들? 미래 가치주. 지금 당장 먹고 살고 매출이 나오고 실적이 좋게 나오고 당장 현금 흐름도가 좋은 기업이 아닌 몇십 년 뒤에 수소차, 전기차, 메타버스 생태계에 들어가서 NBA 경기를 구경하고 프리미어리그 축구 경기를 구경하는, 내가 내 아바타가 들어가서 영국 런던 그 맨체스터 올드포드인가요? 구장이? 거기서 막 축구를 해. 그런 나중에 미래에 대한 이런 미래 가치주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테슬라 10% 넘게 급등을 했고. 자, 보세요. 코인이슈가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주도주가 바뀌었다. 금리가 이렇게 높은데 주도주가 바뀌었고, 그러면 지금 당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리고 당장 먹어야 되는 식자재라던가 이런 기업들, 얘네들이 올라야 되는데 미래기술주가 올라.
이상하지 않나요? 그렇다 해서 지금 금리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테슬라, 애플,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애들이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뭐냐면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가 높고 낮음에 따라서 얘네들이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아요. 근데 좋게 나오고 있어. 상승하고 있어 또. 나스닥이 이번 연도 들어서 S&P 500보다 2배 가까이 상승을 했어요. 이상하지 않나요? 그럼 시장은 지금 뭐를 생각하는 걸까? 어떻게? 골디락스, 경기 침체는 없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거기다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까지 너무 좋아. 고용시장 빵빵하지. 지금 전주 대비 막 6천 건 감소하고 월가 예상치 20만 5천 명인데 18만 6천 건 나왔지. 거기다가 내구재까지 급증을 했습니다. 내구재 급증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원자재라든가 이런 내구재, 소비 내구재 이런 것들이 급증을 했다는 건 뭐예요? 아, 중국에서 reopening을 통해서 경기가 다시 살아나는구나. 아니면 아직 소비가 안 떨어졌기 때문에 내구재가 다시 급증을 하는구나. 내구재도 급증을 했는데 내구재 급증을 자세히 봤더니 뭐냐면 우리 보잉이 있죠. 보잉의 항공기 수주가 반영이 됐어요. 항공기에 관련된 이런 내구재들이 급증을 하면서 내구재 수치가 좋게 나왔기 때문에 운송장비 이런 것들 다 제외하면 전월보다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맞지 않고, 그리고 미국의 GDP 성장, 미국의 GDP가 지금 좋게 나왔습니다. 물론 속보치 증가율인데 봤더니 GDP가 좋게 나온 이유를 봤더니 재고, 뭐 수출 이런 부분도 좋았지만 소비가 증가를 했습니다. 국민들의 소비가 아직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소비가 좋았기 때문에 테슬라 차도 사고 다 맞물리는 거죠. 미국 기업들. 자, 이번에 봤더니 참 아이러니해. S&P 500 기업이 거의 20% 가까이가 매출이 평균 4.1% 증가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익은 마이너스 3%를 기록했어. 이게 뭐냐면 코로나 때 많은 양을 생산해서 찍어서 팔았다면 작년, 올해도 그렇고 작년은 어땠다? 생산하는 개수는 줄였지만 생산 판매 단가가 올라갔다. 왜? 원자재 가격도 올라갔고 인건비도 올라갔고. 그럼 실질적으로 3,000개 만들어서 100원에 팔았는데 1,500개를 만들어서 200원에 팔았다.
그러면 매출은 당연히 증가를 했지만 거기서 좀 적게 팔리면 당연히 순이익은 마진은 조금 떨어지겠죠. 그래서 지금 기업들이 이런 상황인데 이번 1Q 어닝도 쇼크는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아직 뭐 중요한 애플이나 뭐 아마존이나 이런 기업들이 남아있는데 나머지 기업들도 지금까지 발표한 기업들을 봤을 때 크게 변동성은 없을 걸로 보여요. 자, 그러면 지금 기업들 실적도 좋고 GDP 소비 늘어나면서 좋게 나왔고 미국의 고용시장도 좋게 나왔고 시장은 뭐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골디락스. 경기 침체는 없다. 경기 침체 연착륙 가겠구나. 좋은 거를 지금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미래기술주들이 쑥 올라가죠. 테슬라가 올라가고 리비안이 급등했다 떨어지고 아마존 올라가고 구글 올라가고 애플 올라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올라가고. 이게 정상적인 상승일까? 이게 전제가 맞으려면 금리가 떨어져야 됩니다. 금리가 낮으면 맞는 말이에요. 근데 지금 금리가 4.5% 비정상적으로 높죠. 그러면 지금 둘 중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시장이 거짓말을 하고 있던가 아니면 시장 참여자들이 거짓말을 하고 있던가. 시장이 좋은 부분만 바라보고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도 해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이런 시장과 이런 시장 참여자들을 바라보고 있는 한 기관이 있어. 연준이죠. 연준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 2월 2일 날 뭐 25bp 금리 인상 하겠지만 50bp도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얘기 할지는 뻔해. 매파적인 얘기 할 거야. 지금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긍정적입니다. 골디락스. 여기서 좀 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요. 충분합니다. 왜? 지금 거시적 경제 상황도 너무 좋아. 중국이 됐든 뭐 유럽이 됐든 다 회복하는 속도가 빨라. 근데 나중에 가면 갈수록 뭐가 또 문제점이 그 수면 위에 떠올라요? 이렇게 되면 소비가 늘어나고 어떻게 돼요? 내구재 수요량이 늘어나고 이러저러한 12월 주택 신규 판매 지수 3개월째 증가를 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집을 지을 때 원자재가 들어갈 거며 또 집을 누가 지어요? 사람들이 지을 거며 물가며 인건비며. 물론 우리가 9.1% 찍었죠. 미국. 최고점을 넘기는 거의 희박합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데 여기서 한 차례 또 살짝 머리를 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경기 침체를 피할 수는 없다.
피할 수는 없다. 그러면 연준이 어쩔 수 없어. 쉽게 생각해서 연준이 경기 침체를 만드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물가를 잡기 위해서. 코인이슈님, 연준이 미국을 망하게 하는 건데 뭐 경기 침체 들어가면 미국 다 주저앉는데 주저앉을 이유가 없죠. 코인이슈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미국은 킹 달러에서 뭘로 간다? king GDP로 간다. 경기 침체를 가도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다면 연준은 끌고 가는 겁니다. 금리를 좀 높게 올려서 쭉 끌고 가는 거예요. 경기 침체 올 때까지, 고용시장 망가질 때까지, 실업률 튈 때까지. 이해되셨나요? 우리가 그런 흐름을 딱 잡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큰 틀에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흐름 좋다. 좋을지언정 인플레이션 낮추기 위해서는 반드시 경기 침체 들어가야 된다. 진입을 해야 된다. 안 되면 연준이 모가지를 끌고서라도 잡고 가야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